안녕하세요. 너무 오랜만이에요. 어, 이제 유민이가 태어난 지 이백 일 정도 됐는데 제가 첫 육아고 첫 아이다 보니까 이제 육아는 너무 정신이 없어서 영상 못 찍다가 제가 모유수유를 하면서 좋은 제품이 협찬 들어와가지고 제가 그동안 사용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같이 써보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는 제품은 이 씨밀레 유축기인데요. 먼저, 어, 씨밀레 유축기가 가지고 있는 구성품이랑 그리고 제가 그동안 사용했던 실사용 후기, 그리고 이 씨밀레 유축기 사용하면서 정말 좋았던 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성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씨밀레 유축기 본체, 역류방지 실리콘, 인서트, 헤드, 와이드형 흡입기, 젖병, 그리고 모유 저장팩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그 외에 충전기 사용 설명서도 따로 들어있습니다. 본체 설명 먼저 해, 해드릴게요. 외형 봤을 때 너무 세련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엄청 가볍습니다. 옆면을 보시면 전원 버튼하고 이렇게 화살표 버튼이 있는데 이렇게 살짝 전원 버튼을 켜시면 앞에 숫자가 나와요. 위에 화살표를 누르면은 일 단계부터 십이 단계까지 되어 있는데 일 단계부터 오 단계까지는 마사지 기능이 되고요. 육 단계부터 십이 단계까지는 이제 착유 모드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뒷면을 보시면, 어, 자, 끄고 뒷면을 보시면 이렇게 어, 충전할 수 있는 어댑터가 있는데 이건 이제 C타입으로 사용할 수가 있어서 저는 제품에 제공되는 어, 충전기가 아니라 그냥 휴대폰 충전기로 충전해서 사용을 했습니다. 자, 그럼 제가 본체랑 흡입기랑 어떻게 연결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흡입기에다가 역류방지 실리콘을 넣고요. 인서트를 여기 있는 볼록하게 올라와 있는 부분을 위쪽으로 해가지고 연결을 하고 헤드를 밑에다가 끼워줍니다. 그리고 본체에다가 이렇게 연결하면은 이렇게 끝납니다. 정말 간단하죠?
먼저 유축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시밀레에서 제공하는 젖병에 바로 연결해서 유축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하나 더 어댑터를 연결을 해가지고 모유 저장팩에 연결한 다음에 유축을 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모유 저장팩에 유축을 하다가 아기가 밥을 달라고 할 때는 우리는 여-, 빼가지고 젖병에 담아서 아기들한테 줬잖아요. 근데 이 씨밀레 유축기는 자, 이렇게 연결이 된 상태에서 아기가 밥을 달라고 한다. 그러면은 이렇게 어댑터를 빼가지고 젖병에 바로 연결해서 애기한테 바로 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유축 중이에요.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이 씨밀레 유축기는 유축을 하면서 집안일을 할 수가 있고 아기를 돌볼 수가 있고 핸드폰을 할 수가 있어서 모유수유하는 동안에 정말 편하게 사용을 했습니다. 사실 제가 이 제품을 받기 전에 사용하던 유축기가 있는데요. 그거는 이제 유선이어가지고 유축을 할 때 전선 연결되어 있을 때는 그 공간 제약도 많았었고, 아기랑 단둘이 있을 때 유축하는 동안 아기가 울면은 중간에 유축을 멈추고 아기를 또 달래러 가야 됐었는데, 이 씨밀레 유축기는 무선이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이제 육아를 했습니다. 아, 그리고 이 씨밀레 유축기가 좋은 점이 한 가지 더 있는데요. 아무래도 유축을 할 때 이게 옷 속에 있다 보니까는 버튼을 마음대로 누를 수가 없잖아요. 그럴 때는 자, 이렇게 씨밀레 어플을 다운을 받아가지고 이 본체랑 연결을 시킵니다. 그리고 전원 버튼 누르면은 자, 여기 불빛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이렇게 제가 단계도 일 단계부터 십이 단계까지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밑에 이렇게 내가 얼마큼 수유를 하고 있는지 알 수도 있고, 이게 수유가 다 끝났을 때는 내가 얼마큼 유축을 했는지, 예를 들어서 이백을 유축을 했다. 그래서 이백을 누르고 확인을 누르면은 여기에 이렇게 내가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얼마큼 유축을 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핸드폰으로 연결해서 사용할 수가 있어서 저는 편하고 좋았습니다.
오늘은 제가 좋은 기회로 좋은 제품을 협찬받아가지고 이렇게 영상으로 만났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이백 일 동안 사용한 육아템 중에서 정말 좋았던 제품 알려드릴 테니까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